감 탄닌을 갖고선요, 코로나 바이러스 델타 변이의 항바이러스 효과를 한번 본 거예요. 그랬더니 효과가 있더라는 거예요. 탄닌의 이 응용 잠재력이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응빈입니다. 이 사진에 보이는 꽃이 무슨 꽃 같으세요? 감나무 꽃입니다. 감나무는요, 전 세계에 약 400종이 있는데요, 식용으로 이용되는 감은 단 4종뿐이랍니다. 과거에는 우리나라에서 집집마다 마당에 감나무를 심어서 기르곤 했었죠. 밭두렁이나 집 가까운 산기슭에 심기도 했고요. 그 잎의 앞면은 아주 윤기가 나고요. 가을이 되면 붉게 물들죠. 요 감꽃이요, 봄에 또 노랗게 펴요. 열매는 감이잖아요. 처음엔 연두색이다가 가을이 되면 빨갛게 주홍색으로 익게 되죠. 감은 잎이 다 떨어지고 따거든요. 그러면 달고 아주 맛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 감잎, 봄에 딴 어린 잎으로는 차를 만들어서 마시기도 하죠. 우리나라에서 감을 재배한 시기는요, 삼한시대 이전으로 추정한대요. 아시겠지만 우리가 재배하는 감이 좀 떫잖아요. 그래서 우리 조상들은 이 홍시나 꽃감 등으로 만들어서 떫은 맛을 없애기 위해 노력을 했고, 그 결과 떫은 맛을 없애는 여러 방법이 발달했습니다. 왜 덜 익은 감은 떫을까요? 떫은 맛은 어떤 맛인지 아시죠? 그 느낌 어떠신가요? 저도 며칠 전에 이제 감을 먹다가 좀 떫은 감을 먹었는데, 이게 딱 먹으면 그 입안에 뭔가 막 코팅하는 느낌이 들면서 막 입이 조이는 느낌, 건조해지는 느낌, 그렇잖아요. 이 떫은 맛은요, 탄닌이라는 화합물 때문에 생기는 건데요. 이 물질이 우리 침에 있는 단백질하고 결합해서 입안을 뻣뻣하게 만들어 버립니다. 탄닌은 물에 잘 녹거든요. 자, 탄닌 구조 한번 보시겠어요? 여기 보시면 굉장히 복잡해 보이잖아요. 여기 보면 OH가 많죠. OH가 많습니다. 저렇게 육각형에 OH가 붙은 게 페놀이거든요. 근데 저게 많잖아요. 폴리페놀이에요. 근데 저 OH는요, 아주 물에 잘 녹습니다. 물하고 결합을 잘해요. 그러니까 탄닌은 물에 잘 녹죠. 덜 익은 감에는요, 과즙 안에 탄닌이 많이 녹아 있어요. 근데 이게 들어오면 우리 침에 있는 점액 단백질, 주로 뮤신이거든요. 이 뮤신하고 딱 결합을 해버리는 거예요. 탄닌과 결합질이 결합하면 뮤신이 변성이 되면서 본래의 기능을 잃어버리고 응집해서 침의 점성이 증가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요, 입안이 마르고 끈적거리고 그렇게 되죠. 또 탄닌 단백질 복합체가 형성돼서 점막 표면에 이게 붙으면은요, 이 물리적 환경 변화도 일으켜요. 이러한 과정이 떫은 맛을 강하게 느끼게 하는 주 원인입니다. 이렇게 점막의 보습 기능이 저하되고 건조한 느낌이 오게 되면은요, 떫은 맛이 더욱 두드러지게 되죠.
또 이런 변화는 감각신경을 자극해서 뇌에 떫은 맛이라는 감각을 전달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 떫은 맛은 단순히 화학적 결합만의 결과가 아니고요, 미각 수용체와 촉각 자극이 결합해서 발생하는 그런 느낌입니다. 감나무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덜 익은 감에 떫은 맛이 강하거든요. 탄닌이 그 과즙에 많이 녹아있단 말이에요. 그 덜 익은 감, 아직 씨가 완전히 자라지 않았어요. 이런 감을 동물이 와서 먹으려고 그런다. 이거 먹으면 안 되죠. 그러니까 이거 먹지 말라는 거예요. 반대로요, 이 감이 잘 익어가면은요, 달아지잖아요. 이 탄닌이 물에 녹지 않고 당분이나 다른 성분과 결합해서 불용성으로 바뀌니까 떫은 맛은 사라지게 되죠. 그러니까 감나무가 원하는 것은 다 익은 다음에 그때 감을 먹으라는 거예요. 공짜는 아니죠. 그렇게 먹고 그 동물이 자기 씨앗을 퍼뜨려 달라는 것이죠. 진화생물학적 관점에서 보면은요, 이 감의 떫은 맛은 식물, 감나무와 그 포식자 간의 생존 경쟁 속에서 탄생한 생리적인 신호이고요, 식물의 씨앗 보호와 번식 전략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탄닌이요, 자연에서 얻을 수 있는 친환경 물질이에요. 그래서 아주 다양한 분야에서 유용하게 쓰일 수 있습니다. 최근에 이 탄닌이 가진 그 놀라운 특성에 대한 연구가 많이 진행되었고요. 그래서 그 활용 범위가 점점 넓어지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탄닌은 이 반응을 잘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금속이나 세라믹 같은 그 무기물에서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유기화합물에 이르기까지 아주 다양한 물질과 상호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호작용을 통해서 원래 물질보다 더 성능이 뛰어난 나노 소재를 만들 수 있죠. 예를 들어서 탄닌 기반 소재로 폐수 정화라든지 촉매 반응 또는 자외선 차단, 식품 포장, 그리고 의료 분야에서도 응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그림은 탄닌의 이 활용 범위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먼저 그 맨 위에 A 그림을 보시면은 이 탄닌을 활용한 하이브리드 소재가 가진 다양한 기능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 세균을 억제하는 다양한 방식도 보여주고 있고요. 탄닌이 어떻게 활성산소를 제거하는지, 그리고 탄닌이 자외선을 어떻게 흡수해서 차단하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그림 아래쪽을 보시면은요, 젤라틴 나노섬유와 탄닌으로 만든 흡착제가 우라늄 이온을 제거하는 그 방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요, 이 탄닌이요, 척수 손상 치료에도 사용될 수가 있습니다. 이 탄닌으로 만든 하이드로겔은요, 높은 전도성과 세포 친화성이 있어서 상처 회복에도 도움이 된답니다. 그런데요, 이 탄닌의 이 응용 잠재력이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2023년에요, 일본 연구진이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 감에서 추출한 탄닌이 그 단백질에 강하게 붙는 성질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게 항산화, 항균 효과가 있다고 지금 방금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감 탄닌을 갖고선요, 코로나 바이러스 델타 변이의 항바이러스 효과를 한번 본 거예요. 그랬더니 효과가 있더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요, 감 탄닌이 들어있는 이 사탕을 이용한 실험을 했는데요. 놀랍게도요, 건강한 사람이 이 탄닌이 들은 사탕을 먹으면서 뱉은 침은요, 코로나 바이러스 델타 변이를 억제하는 능력이 있답니다. 그리고요, 이 코로나19 환자가 이 탄닌 사탕을 먹은 직후에 채취한 침에서는요, PCR 검사를 해봤더니 바이러스가 검출되지 않을 정도로 급감했다는 걸 확인했습니다. 이 결과에 의거해서 연구진은 감에서 추출한 탄닌을 넣은 사탕을 입에서 천천히 녹이면서 섭취를 하면 침에 있는 바이러스를 비활성화하는 데 효과적일 수 있겠다라고 제안을 했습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린 내용은 이 논문에 있는 데이터를 일부 정리해서 소개해드린 겁니다. 아직 실용화까지는 오지 못했고요. 계속 연구는 진행 중에 있습니다. 부디 연구가 잘 진행되기를 바랍니다. 감나무 학명은요, 정확히 말하면 속명, 우리 사람으로 치면은 호모사피엔스의 호모에 해당하는 겁니다. 그 속명이 디오스피로스예요. 고대 그리스어에서 유래한 이름인데요. 이건 두 개의 단어가 결합된 겁니다. 디오스는 제우스 또는 신을 의미하고요. 피로스는 밀이나 곡물을 뜻해요. 따라서 디오스피로스는 말 그대로 제우스의 밀 또는 신의 곡물이라는 뜻입니다. 이 고대인들에게 감나무 열매는 신성하거나 매우 중요한 존재로 여겨졌음을 암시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이름이 시간이 지나면서 신의 과일이라는 의미로 사용되기 시작했어요. 감나무의 열매인 감이 맛과 영양도 풍부하고 또 다양한 문화에서 약재라든지 여러 가지 용도로 귀하게 쓰였기 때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또 감 얘기하는데 우리가 곶감을 빼놓을 수 없지 않습니까? 다 아신 대로 곶감은 이 감 껍질을 벗겨서 말린 감이죠. 근데 이 곶감이라는 이름이 어디서 왔을까요? 곶감의 어원은 곧다라는 고어에서 비롯되었대요. 곧다는 옛말로 끝부분이 다른 물체의 공간이나 속으로 들어가게 하다, 그런 뜻이랍니다. 오늘날로 하면 꽂다를 뜻하는 것이죠. 곶감은 껍질을 벗긴 다음에 감을 꼬챙이에 꽂아 말리는 방식으로 만들어지니까 바로 이 과정에서 곧다와 감이 합쳐져서 곶감이라는 이름이 만들어졌다고 하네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